터치스크린 사용법을 다루기 전에 먼저 터치스크린이 오작동되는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손이 젖었거나 손에 땀이 많이 났다거나 혹은 비가 와서 스마트폰이 젖어 있는 경우, 이 경우 터치스크린이 오작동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. 당연히 스마트폰이 물속에 들어갔다 작동되지 않습니다. 자, 두 번째, 겨울에 추워서 장갑을 낀 경우, 이 경우에도 터치스크린이 제대로 동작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래서 요즘은 장갑에 손가락을 뚫어 놓은 그런 장갑을 팔기도 하더라고요. 자, 세 번째, 기본적으로 충전기를 연결하면 터치 인식 성능이 저하가 됩니다. 특히 비정품 충전기를 사용하면 터치 인식 성능 저하가 아주 굉장히 심한 경우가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저번 시간에 큰 가격 차이가 크게 나지 않으니까 꼭 정품 충전기 사용하는 거 제가 강력하게 권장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. 그리고 장식용 액세서리를 붙였을 때 인식 성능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. 특히 휴대폰이 이 전면에 반짝반짝거리는 거 이런 거 이렇게 붙여 놓으면요, 인식 성능을 저하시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마지막으로는 화면 보호용 필름을 붙였을 때 화면 보호용 필름이 불량품일 경우가 사용할 수 없는 불량품인 경우가 있고요. 화면 보호용 필름이 너무 두꺼운 경우, 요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. 너무 두꺼워서 문제가 되는 경우는요, 터치스크린의 민감도를 조금 높여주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사용할 수 없는 불량품인 경우에는 민감도를 높인다고 해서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. 기본적으로 터치스크린의 오작동 문제는 이 원인을 제거하지 않으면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.